네, 5분 스피치로 우리 김문영 권사님을 앞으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문영 전사입니다. 저는 이렇게 차량 시위 맨 첫날부터 참석해서 여태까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5분 스피치를 하라시네요. 저희들이 오늘 주민자치법에 대해서 오늘 알리고 또 전단지 배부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혁명을 이루는 방법에는 위로부터의 혁명과 아래로부터의 혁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정말 상대편이지만 일을 너무너무 잘합니다. 위로부터의 혁명, 정치, 입법, 사법, 행정을 이미 장악이 끝나셨잖아요. 그런데 아래로부터 혁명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 바로 주민자치법입니다. 프랑스 같은 경우에 철도 노조가 들어서고 난 이후에 프랑스는 선진국 대열에서 추락해버린 거 알고 계시죠? 어떤 대통령이 들어와도 그 철도 노조를 막아낼 수가 없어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로 민노총이라는 무소불위의 단체를 통해서 세계적인 기업 현대자동차의 놀라운 추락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거와 같이 이 나라를 망친 좌파 세계로 가게 한 큰 주범 중에 민노총과 전교조가 있습니다. 그 민노총이 사업장을 장악했고 전교조가 학교를 장악했잖아요. 이 주민자치법이 뭐냐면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만 주민자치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 지역에 있는 직장인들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그게 누가 들어오냐면 민노총 전교조를 집어넣으려는 겁니다. 직장과 학교에 좌파가 다 이루어졌고 읍면 마을 동사무소에 이제 민노총과 전교조를 통해서 장악이 이루어져 버려요. 저희 가족 중에서 지금 이제 울산에 민노총 가입된 가족이 있어요. 저희와 같이 나라를 사랑하지만은 거기에 한 달에 3번 이상 집회를 참석해야지만은 양질의 사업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조장들한테 눈도장을 찍어야 돼요. 주민자치법이 시행이 됐으면 이 같은 일들이 일어난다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우파 사상, 내가 가지고 있는 기독교 사상하고 상관없이 그 주민자치법에 그 정권을 가진 사람들한테 잘 보이지 않으면 먹고 살 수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그래서 이들이 위로부터의 혁명, 아래로부터의 혁명을 이루려는 무슨 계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주민자치법입니다. 사업장과 학교를 장악했던 그들이 읍면 마을 동사무소를 장악하려는 것입니다. 지금 애국운동을 하는 많은 분들이 기독교인입니다. 자, 지금 기독교 탄압은 기독교는 공산주의와 절대 갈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중앙정부에서 지금 현재 교회에 예배 압박을 가하는 것과 바로 옆집에 사는 통반장이 예배 압박, 저 집에 예수생이더라, 저 집에 교회 갔다 와서 아이고 조심해, 코로나 오는지 몰라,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굉장한 강한 압박이 들어오는 북한으로 따지면은 5호 단당제 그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자, 6.25 때 인민재판을 일으켰던 무소불위한 인민위원회, 그게 바로 지금 이들이 스멀스멀 아웅산으로 지나가는 것 같지만 주민자치법에 들어가 있는 놀라운 독소조항으로. 그리고 제가 오늘 거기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너무 놀랐어요. 그 주민자치단체장이 요구할 시에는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있어요. 주민등록법을. 지금 개인정보가 얼마나 무서운데 그들이 주민자치단체장들한테 동장도 동사무소 직원도 요구하면은 그 주민등록번호 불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저 혼자 애국운동을 해도 제 가족들이 있는 지역 있는 모든 게 다 막혀버릴 수 있다고요. 그리고 너무너무너무 무서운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쥐 때리면 백전백승인 것처럼 이런 것들을 잘 연구하고 준비해서 나가야 되고, 제가 요즘 계속 기도하는 게 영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애국 성도들은 1인 1블로그, 1인 1 유튜브를 해야 됩니다. 디지털 세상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돼요. 우리가 뭣도 모르고 애국운동에 나왔는데 다 연세들이 많아요. 그간 적도 없고 교회에서 기도하고 말씀만 읽고 살았어요. 그런데 얘네들은 몇십 년 전부터 사회운동, 환경운동, 대중문화, 그리고 네트워크 안에 들어가서 여론들을 좋은 그걸 해가지고 뒤에서는 부패를 완전히 저지르는 이 일들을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손에 성경을 들고 한 손에 신문을 들고 세상을 읽어야 되고 한 손에 기도하고 또 한 손에는 디지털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계시는데 블로그 안으로도 들어가셔야 되고 인스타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너무너무 쉽더라고요. 그것들을 다 하셔서 우리가 여론조사를 내고 여론을 형성하고 젊은이를 돌리고 이 일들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는 똑똑해져야 돼요. 그리고 제가 요즘 계속 기도하는 것 중에 뭐냐면, 하나님, 저들이 시민단체를 통해서 그들은 그냥 거기서 월급 다 받아 먹으면서 선거운동하고 좌파운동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시민단체를 만들어야 돼요. 이런 잘못이 지금 예선 장로님께서 시민단체를 만들려는 것처럼 우리도 시민단체를 만들어서 몇십 년 지네들이 자기네들이 희생하고 그가면서 자기네들은 독점하려고 하는 것이라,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일들을 활력차게 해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훌륭한 집회를 가지고 오늘 5분 스피치를 멋지게 해주신 우리 김진영 권사님 박수 한번 주세요.